안녕하세요. 열린학원 수입니다. 네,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수호쌤의 이거나와 지산고 2학년 드디어 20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이 마지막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하나하나 보시냐고 고생들 많으셨고요. 20번까지도요. 이 20번째 강의도 반드시 시험에 꼭 나와서 여러분들 쉽게 쉽게 맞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이 20번째 강의를 준비하면서요, 어떤 문제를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좀 소개를 시켜드릴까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자주 출제가 되고 많은 분들이 조금 힘들어하는 문제 영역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상용 로그입니다. 여러분들, 상용 로그 어떻게 보면 조금 쉬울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되게 어렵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유형 몇 가지만 따다닥 기억하시고 큰 틀 개념 정리만 잘 해두신다면요, 여러분들 크게 어렵지 않은 단원이 바로 상용 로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풀이 보시면서 잘 이해하시고 이와 유사한 문제들 반드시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어떻게 문제가 바뀌어서 나오든 간에 다 해결 가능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2라고 나왔어요. 그럼 선생님은 쓰고 시작해야죠. 뭐라고? 로그 x 밑이 10이죠? 그래서 우리는 상용 로그라고 부르는 거죠. 로그 x는 정수 부분이 2예요. 그럼 소수 부분도 있겠죠? 우리는 그 소수 부분을 알파라고 쓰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알고 있죠? 이 소수 부분은요, 반드시 0보다 크고 1보다 작아야 되다. 이것을 우리는 소수 부분이라고 불렀던 거 아닙니까? 그죠? 맞죠? 그리고 그 옆을 한번 바라볼게요. 그 옆을 보니까 로그 x의 제곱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걸 또 보니까 얘는 로그 루트 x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는 약간씩 변화를 좀 주자라고요. 얘는 요 2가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죠. 그래서 이 로그 x가 될 거고요. 얘는 사실 2분의 1 제곱이죠. 그러면 얘 2분의 1도 튀어나와서 2분의 1 로그 x가 될 겁니다. 그죠? 근데 선생님 방금 이게 뭐라 그랬죠? 로그 x가 2 플러스 알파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곱해주면 얘는 4 플러스 2알파가 되겠죠.
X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2 플러스 알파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얘는 1 플러스 2분의 알파가 되겠죠. 근데 선생님이 말씀드렸죠. 알파는 0과 1 사이입니다. 그러면 요 2알파는 0과 2 사이가 되겠죠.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겠죠. 그럼 얘는 0. 얼마 얼마가 나올 수도 있지만 1. 얼마 얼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얘는 0. 얼마 얼마가 나올 수도 있지만 1. 얼마 얼마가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얘는 알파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으니까 2분의 알파는요. 얘는 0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1보다 작겠죠? 그러니까 얘는 0. 얼마 얼마밖에 못 나올 거예요. 모양만 바꿔놨습니다. 근데 문제 보니까 뭐라고 나왔냐면 이거의 소수 부분과 이거의 소수 부분의 합이 1이 돼야 된대요. 그럼 근데 이거의 소수 부분 몇이죠? 이 알파가 소수 부분일 수도 있는 거죠. 왜 얘가 0. 얼마 얼마일 수도 있는 거니까. 하지만 얘가 1. 얼마 얼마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요 2알파에서 1을 뺀 게 소수 부분일 수도 있는 거죠. 맞죠? 다시 한번 적어드리겠습니다. 얘의 소수 부분은요. 2알파가 소수 부분일 수도 있고요. 2알파 마이너스 1이 소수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둘 중에 뭐가 소수 부분인지 몰라요. 그죠? 하지만 얘는 소수 부분이 확실하죠. 얘는 2분의 알파가 소수 부분이죠. 그래서 얘는 2분의 알파가 소수 부분입니다. 근데 그 둘을 뭐 했대요? 더했답니다. 더하면 만약에 얘라면 그 결과는 몇이 나와야 되겠어요? 2분의 5 알파가 나와야 되겠죠. 근데 얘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둘이 더하면 2분의 5 알파 마이너스 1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 결과물이 몇이에요? 얘가 1이거나 얘가 1이라는 거죠. 그럼 우리 케이스가 두 가지가 나오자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알파가 될 수 있는 걸 우리 한번 적어보자고요. 얘가 1이에요. 그러면 알파는 5분의 2가 되면 되는 거죠. 우리는 반드시 조건이 있었죠. 알파가 0보다 크거나 1보다 작아야 된다. 만족시키잖아요. 일단 얘는 성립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얘가 1입니다. 그럼 넘어가면 얘 2로 바뀌죠. 그리고 얘 넘어가면 5분의 2가 되죠. 그러면은 알파는 5분의 4도 가능하다는 얘기네요.
맞죠? 얘도 0과 1 사이잖아요. 얘도 되고 얘도 되는 거예요. 맞죠? 근데 우리가 구할 건 뭐냐면 얘는 x값입니다. 요 부분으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로그 x가 2 플러스 알파라 그랬죠. 그러면 로그 x는 2 플러스 알파가 얘일 수도 있잖아요. 2 플러스 5분의 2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2 플러스 얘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5, 2 플러스 5분의 4도 가능하더라. 그래서 얘는 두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얘는 5분의 12도 가능하고요. 또는 5분의 14도 가능합니다. 뭐가요? 로그 x가요. 근데 우리가 구하려는 목적은 x죠. 그냥 뭐 이 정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밑이 여기 10인 거예요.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럼 x는 10의 5분의 10의 제곱 또는 10의 5분의 14제곱, 이 두 가지가 바로 우리가 구하려는 두 가지 x값입니다. 근데 이 둘을 곱하라고 나와 있죠? 곱할 거니까 지수끼리 뭐 하셔야 돼요? 더해야 되겠네요. 더하니까 얘는 5분의 두 개 더하면 얼마죠? 26이겠네요. 이게 우리가 구하려는 최종 답인 거죠. 그쵸? 그렇다고 이거 답을 쓰면 안 되죠? 구하려는 게 뭔지 알아야죠. 이 P분의 Q가 바로 5분의 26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 하래요? 두 개를 더하랍니다. P 플러스 Q는 25, P가 여기 5죠? 5 플러스 26이니까 31이 최종적으로 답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맞죠? 보세요. 여러분들 상용 로그에서요, 대표적으로 자주 등장하는 문제 유형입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차근차근히 정리해 가시고, 여러분들 얘가 나올 수 있는 소수 부분의 경우의 수와 얘가 나올 수 있는 소수의 경우의 수를 다 따지고 다 같이 계산해 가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쌤이 정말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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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을 거듭해서 여러분들 우리 수호쌤의 이거나와 지산고 2학년 마지막 20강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문제고요. 많은 친구들이 조금은 어려워할 수 있는 문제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쌤이 매회 말씀드렸을 겁니다. 쌤이 추가적으로 드리는 워크북에 있는 유사문항 반드시 연습하시고 그리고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 중간고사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드디어 마지막에 끝났네요. 여러분들 수호쌤의 이거나와 지산고 2학년 총 20강의 강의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간고사 준비하는 데 있어서요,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반드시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 문제들만 쌤이 선별을 했습니다. 하나하나 하나 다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하나 하나 다 정리해서 반드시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고, 중간고사에 출제됐을 때 반드시 완벽하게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총 20강 시청하시냐고 고생들 많으셨고요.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 중간고사 때 반드시 대박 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열린학원 수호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